안녕하세요. 돈 버는 방송 급매물 임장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다짜고짜 노래로 오프닝합니다. 시, 시, 시작. 일부러 안 보는 거 맞죠? 임장티비 잊으신 거 맞죠? 맞죠? 알아요. 저의 물건이 백 퍼센트 맘에 들 수는 없단 걸. 그래도 이번 영상 보세요. 혹시 찾던 물건일 수 있죠. 급매물 임장티비가 발바닥 땀나게 현장 찍어왔어요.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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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요. 좋아요도 인심 쓰고 눌러요. 그러면 더 좋은 매물 많이 많이 찾아올게요. <laughs> 구독자님, 부동산에 토지, 건물, 주택, 뭐 기타 다양한 물건들이 있다 보니 관심이 없는 분야도 있겠지만은 구독자님이라면 의리로 한번 봐주시고 좋아요도 사랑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가 매도인의 급한 사정으로 또 해결이 시급한 물건이 있어서 급하게 현장으로 한번 달려나왔는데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아산시 둔포면 사십오 번 국도 산전 사거리 대도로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현재 보이시는 이 사십오 번 국도 육 차선 대로변에서 불과 차량으로 한 삼 분 정도 내에 위치한 정말 가치 있는 토지인데요. 지금 보시는 평택으로 연결되는 사십오 번 국도와 사십삼 번 국도 이렇게 교차되는 지점이 바로 앞이고 둔포 교차로도 차량으로 한 이 분 거리에 있어서 엄청난 입지를 자랑하는 그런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도로는 굉장히 많은 차량들이 왔다 갔다 하고 평일에도 뭐 그냥 대형 차량, 물류 차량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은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좀 시골의 느낌을 좀 갖고는 있는데 지금 현재 지금 그 인근에 산업단지들이 너무나 가까이에 포진이 되어 있어서 평택도 가깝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가구 같은 이런 건물들이 엄청나게 주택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 이 차선변 옆으로 이렇게 정말 수요가 많기 때문에 빈 땅이 있다면은, 그리고 또 이렇게 위로 건물을 올릴 수 있는 이런 계획관리지역 토지가 된다면은 이렇게 바로, 어, 다가구라든지 빌라 같은 그런 주택들을 짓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아산 둔포면은 바로 위쪽으로는 경기도 평택시가 위치를 하고 있고 우측으로는 천안 성환읍, 아래쪽으로는 음봉면 산업단지와 연결이 되어서 경부선 라인 서쪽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주변 대도시들의 접근성이 너무나 좋은, 너무나 위치가 대박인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둔포면은 삼 년 이내에 둔포읍으로 승격을 시키고 도시개발구역을 확대하여 도농 복합형 중소도시에 걸맞는 계획적인 도시관리를 하기 위해 아산시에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엄청난 곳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의 물건은 이렇게 이 차선 변에서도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걸어서 들어가면서 한번 촬영을, 예, 워낙 가깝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어요. 현재 오늘의 물건지에서 불과 일 킬로미터 옆에 아산 테크노밸리 일반 산업단지가 엄청난 큰 규모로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의 토지는 뭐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투자 가치가 있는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아산시 둔포면은 평택시 팽성읍과 바로 접하여 있어서 수도권 전철 연장을 장기적으로 추진하며 향후 팔천여 세대까지 아파트 입주에 주한미군을 위한 외국인 전용 주거단지 개발, 디스플레이 반도체 특화 산업단지 조성 등 인근 또 성환 종축장 부지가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그런 것들이 진척이 된다면은 상주 및 유동인구의 증가로 매우 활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잠깐 둔포 소재지에 너무나 좋은 호재를 몇 가지 말씀드리는 와중에 예, 워낙 이 차선변에 가깝다 보니 이렇게 현장 앞에 도착이 되었습니다. 자, 저희 토지의 예, 현장이고요. 자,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잘 가꾸어진 이렇게 텃밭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는, 자, 주택까지 포함이 된 그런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즘 손님들께서 여러 가지 또 저희 물건들의 영상을 보시면서 소액으로 뭐 주말 농장용이나 농가주택 아니면 이렇게 전원주택 좀 허름한 것들 그런 거 이렇게 좀 고쳐 쓸 만한 것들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토지와 함께 있는 그런 물건들을 많이 찾으시고 또 부탁들을 많이 하셨잖아요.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이렇게 뭐 조금 이제 한적하고 멀리 떨어진, 예, 그런 곳에 한적한 토지도 물론 좋게 하겠지만은 또 이렇게 또 개발 호재가 많고 발전하는 이제 투자 가치면에서 어, 그런 너무나 수익성이 있어 보이는 그런 토지들은 내 것으로 만들어서 힐링하면서 주말 농장용으로 활용을 해보시면은 그냥 뭐 그냥 마음이 더 <laughs> 든든하고 뿌듯하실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워낙 수도권 접근성도 좋고 개발 호재가 많은 둔포 토지로 실 사용하실 분들이나 투자하실 분들에게 그냥 추천을 드려봅니다. 더군다나 평단가가 너무나 저렴하고 땅 모양과 크기가 너무 좋아서 미래를 위한 가치 투자하실 분께도 너무나 추천을 한번 드려봅니다. 이 물건은 주인분의 개인 사정이 급격하게 어려워지시는 관계로 상황이 급박한 만큼 아주 싸게 급처분으로 매매를 합니다. 토지 자체도 아주 쓸만합니다. 계획관리지역 토지가 무려 백육십일 평 정도나 되니까요. 땅이 너무너무 좋고 또 미등기 주택으로 이렇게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미등기 주택으로 허름하지만은 고쳐 쓸 수 있는 관리지역에 끝내주는 그런 토지입니다. 가지고 노시다가 주변이 순차적으로 발전이 되면은 토지 가격이 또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기대가 되시죠.
현재 주택은 사용하시지 않은 지가 조금 이렇게 되어서 어 지금 관리 상태는 좀 깨끗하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쓸만하게 여기저기 예, 요목조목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또 이제 대문이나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수리하셔서 깨끗하게 손보셔서 쓰실 부분 쓰셔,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건물 자체가 아, 집채, 집으로 앉혀져 있는 건물은 굉장히 쓸만하게 이렇게 내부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제 조금 필요하신 대로 도배나 장판 일부 수리하신 다음에 예, 들어오셔서 생활을 해보셔도 좋을 만한 예, 그런 형태의 예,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시골 농가 주택이에요. 어. 자, 이렇게 시골 내부 농가 주택의 구조 그래도 꽤나 쓸만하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둘러보면서 방 사이즈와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주방으로 되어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이 꽤나 큽니다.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좀 옛날 스타일이긴 하지만은 충분히 들어가 있고 식탁까지 놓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져 있는 예, 형태이고요. 지금 뭐, 음, 뭐 거의 뭐 지금 생활을 지금 평소에 하셨던 <laughs> 그런 상태처럼 물건들이 뭐 그대로 있긴 한데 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협의해서 또 치워주실 부분은 다 치워주시고 하시니까요. 어, 이제, 이제 그냥 구조 구조 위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바로 이제 화장실용으로 만들어진 공간이 주방 옆쪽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 보일러실하고 이제 다용도실처럼 창고처럼 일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화장실에도 이렇게 그 양쪽에 이렇게 수도도 다 뽑아 놓으셨기 때문에 충분히 뭐 빨래라든지 손빨래 같은 거 하실 수 있는 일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현재 그런 상태이고, 이제 주방 공간이 조금 널찍하게 나와 있고, 자, 이렇게 아담하게 또 거실 공간은 조금 크지 않은 사이즈긴 하지만은 이 연결이 된 이렇게 주방 공간하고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으실 정도의 그런 정도의 이제 지금 폭이 나오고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관에서 바로 어, 들어와서 만들어진 형태이고요. 자, 집이 뭐 그냥 거의 뭐 채광 자체가 어, 불이 안 들어와도 너무나 좋은 그런 집, 형태의 집입니다. 시골 농가 주택이기 때문에 현재 상태로 이렇게 보이시다 보면은 좀 이제 구조가 옛날 구조이잖아요. 그래도 이제 토지 그 모양에 맞춰서 또 이렇게 주택을 제대로 이렇게 앉혀 놓으셨기 때문에 예, 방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예전에는 뭐 방을 좀 크게 많이들 뽑으셨잖아요. 요즘은 거실 문화라서 이제 거실이 크지만은 지금 여기 현재 보시면은 이렇게 예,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고도 굉장히 공간이 옆으로 많이 남고 이렇게 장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여기는 조금 더 작은 이제 이제 수납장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작은 형태의 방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서도 굉장히 채광이 또 좋지요. 자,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이거는 뭐 토지 가격 정도 수준밖에 안 되시기 때문에 예, 그냥 뭐 좀 내부 외부 조금 수리하실 때 하셔가지고 이제 가족 뭐 두 분 정도, 두 부부가 생활하시기에는 충분하시고, 또 이렇게 주말 농장용이나 이렇게 쉬엄쉬엄 이렇게 쉬어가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도 나무랄 데 없이 너무나 좋은 그런 형태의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바로 거실을 가운데 두고 주방, 그 다음에 주방 옆쪽에 작은 방이 또 하나가 있었고요. 어, 영상 초반에 바로 보여드린 그 작은 방이 하나가 또 있었고, 그 다음에 안방 사이즈의 큰 방, 그 다음에 그 옆으로도 방이 하나가 있어서 방 세 개가 구조가 나오는 그런 집이라고, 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은 내 집 앞마당, 마당이 이렇게 이제 그 담을 통해서 안쪽으로 내 마당이 조금 더 이렇게 공간이 많이 확보가 돼 있는 상태의 옛날 구조의 이제 시골 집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요즘 스타일로 그냥 다 털어버리시고 마당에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수도가가 있으니까 그런 것만 살려놓으시고 널찍하게 그냥 담장을 허무시고 펜스를 설치하셔서 넓게 사용해 보시면은 정말 좋을 만한 그런 물건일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저희 토지 부근을 전체적으로 한번 촬영을 도와드렸어요. 바로 옆에 이렇게 다가구가 <laughs> 올라간 그런 물건입니다. 자, 이렇게 창고라든지 이런 부분도 바로 이렇게 인접해서 있고 그런 물건이니까, 자, 이 물건, 이 토지의 가치는 얼마나 있는가 한번 판단해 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집 앞마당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네모 반듯한 모양의 토지, 여기다 바로 저희 오늘의 물건 안에 포함이 되는 텃밭용으로 사용하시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오늘의 물건은 미등기 주택으로 되어 있고 토지 자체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게 전이라서 이렇게 고랑을 이렇게 쭉 만들어서 우리 토지 주변으로 어, 고랑을 만든 다음에 야채 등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그래도 여기는 땅 모양이 정확하게 보이고 이렇게 지적법상 도로 이렇게 면에 제대로 잘 붙어 있고 폭도 좋고 하기 때문에 토지 가치는 정말 너무 좋은 그런 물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이렇게 매도하시는 조건이 또 전을 대지로 변경해 주시는 그런 조건이라서 너무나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토지 이용 계획안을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전으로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토지 모양 자체도 좀 삐죽하게 나와 있는 부분만 빼면 거의 뭐 이렇게 삼각형에 가까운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 모양 자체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 영상으로 촬영해드렸던 그런 모습처럼 토지 모양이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면적은 백육십일 평 정도로 미등기 주택까지 다 포함된 너무나 엄청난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시지가 자체를 보세요. 전인데도 가격대가 공시지가가 삼십만 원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매물은 얼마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매매가 일억 천만 원에 대박! <laughs> 도시지역의 계획관리지역 백육십일 평 토지와 미등기 주택 한 이십오 평 정도를 다 합쳐서 일억 천만 원에 긴급으로 매도를 하십니다. 여기는 정말 위치가 너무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더구나 매도인 사장님께서 대지로 변경을 또 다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진짜 대박 물건입니다. 지목이 전이라서 혹시 농취증이 필요하실까봐 매도인 사장님이 대지로 지목 변경까지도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와, 그럼 나중에 건축할 때도 농지 전용 부담금 자체도 안 들어가니까 이건 횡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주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다가구 원룸, 상가주택, 뭐 기업들, 뭐 공장, 뭐 창고들도 많이 있는 그런 곳이라 공실이 전혀 없는 그런 지역이에요. 나중에 추후에 이 물건을 활용하셔서 얼마든지 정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엄청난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한 거 아니에요? <laughs> 급처분, 소액 시골집, 주말농장, 농막주택, 편의점, 소매점, 농가 창고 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소액 토지 인수 가능 물건입니다. 아산시 둔포면 관대리 계획관리지역 집짓고 텃밭기에 주말농장, 농막주택, 컨테이너주택, 시골주택, 전원주택이나 또 농원이나 조경사업 같은 것으로도 일부 토지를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토지를 투자하시고 아시는 분들이라면은 아산시 둔포면의 토지는 정말, 예, 없어서 못 구하는 그런 토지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주변에 개발 호재를 듬뿍 받을 수 있고 개발권역 사정거리 안에 멋진 토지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면적 계획관리지역 백육십일 평, 미등기 주택 약 이십오 평 정도, 일억 천만 원에 긴급으로 매도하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전체 매매가 일억 천만 원이면은 전체 토지와 미등기 주택까지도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급처분 반값 기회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티비는 경매 직전, 급처분, 대부업체 등 부실 채권을 우선으로 소개하는 채널이며 수도권에 근접한 어떤 물건이든 가격이 좋고 조건이 좋다면 바로바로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티비 하세요. 감사합니다.